자, 다음 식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음, 여기에서 보면은 이거를 더하는 거죠, 지금. 이걸 더하는데 앞에 거 숫자를 보면 일, 이, 삼, 어, 이렇게 순서대로 가는 겁니다. 그 앞에 거는 어떻게 쓸 수가 있습니까? 일반항을 찾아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를 그거를 n이라고 쓰겠죠. n이라고 쓸 거고. 자, 두, 뒷번째에 곱해져 있는 거를 한번 가볼게요. 십, 구, 팔. 그래서 하나씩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쓸 거냐면, 어, 만약에 여기 십이 된다면 여기가, 어, 십일에서 누구를 빼면 돼? n을 빼, 이 n을 빼면 되겠죠, 지금. 그치? 이해되죠? 만약에 여기는 십일에서 일을 빼는 거고 얘는 십일에서 이를 빼는 거고 이게 이잖아요, 지금. 그치? 그래서 n을 빼면 되겠다. 얘는 십일에서 삼을 빼는 거죠. 요 수를 빼는 거죠. 그것을 빼준다. 똑같이. 자, 그래서 일반항이 이렇게 됩니다. 에이엔이. 그래서 우리 시그마 k는 일부터 어디까지? 일부터 십 항까지입니다. 십 항까지 요거죠. 그래서 얘가 지금 어떻게 되네? 마이너스 n의 제곱 플러스 십일 엔 이렇게 쓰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k의 제곱 플러스 십일 케이. 자, 분배 법칙. 자, 분배 법칙 들어갑니다. 마이너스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k의 제곱 플러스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십일 곱하기 k. 십일은 상수니까 앞으로. 자, 외우면 좋다고 했는데 요거 일부터 십까지의 k 제곱값은 삼백팔십오가 된다고 했고요. 자, 일부터 십까지 합은 오십오죠. 이만큼이. 오십오에다가 오십오에다가 십일을 곱한 거. 오십오, 오십오, 오, 영, 육백오가 되네요. 육백오. 네. 그래서 이걸 모르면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모르면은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k의 제곱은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어, 이엔 플러스 일로 쓴다고 했죠. 이엔 플러스 일. 그래서 n이 십이니까 여기가 십이니까 십, 여기는 십일, 여기는 이십일 계산하면 삼백팔십오. 자, 그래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육백오에서 지금 육백오에서 삼백팔십오를 빼주는 거. 영, 이, 여기는 오가 되니까 이백이십이 되네요.